할렐루야. 아, <laughs> 이번에 단기 선교를 다녀온 김홍준 장로입니다. <clears throat> 어, 저는 중남미 단기 선교를 세 번 다녀온 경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시아 쪽으로 선교를 갈 기회가 두 번 있었지만 번번이 사스와 코비드라는 전염병 발생으로 인해 선교 일정이 취소되는 바람에 어, 가지 못한 불우한 기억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 안 좋은 기억 때문인지도 몰라도 우리 교회에서 매년 어, 진행하고 있는 캄보디아 선교는 갈 마음이 전혀 없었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선교에 필요한 두 주간을, 두 주간이라는 시간을 비울 만큼 제가 하고 있는 비즈니스가 시간적으로 여유롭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캄보디아 쪽으로는 눈길도 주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부르심은 전혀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다가왔습니다. 작년 구월 사역협의회에 참석하여 새로운 해가 되는 이천이십오 년 교회 캘린더를 쭉 보고 있었는데 이월 구일 캄보디아 단기 선교 출발이라는 글자를 보는 순간 이번 선교에 내가 가야 되는구나라는 황당하고 터무니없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무슨 일을 계획할 때는 항상 여러모로 생각을 정리하고 처해 있는 상황들을 재가면서 결정하는 제 스타일로 봐서는 전혀 맞지 않는 일이었지만 저에게 주신 그 마음이 하나님의 부르심이라고 생각하며 아무 거부감 없이 순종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선교를 준비하며 그동안 소홀했던 새벽 성경 읽기도 다시 시작하는 은혜를 주셨고 출발 한 달 전부터는 선교팀 카톡방에서 매일 아침 기도 제목을 나누면서 팀원들과 함께 영적으로 무장하는 은혜의 시간도 주셨습니다. 그 덕분에 선교지에서 지내는 동안에 어떤 불만이나 불편함이나 불미한 일들이 전혀 일어나지 않았음을 감사드립니다. 이번 캄보디아 선교 여행을 다녀오면서 제 마음속에 가장 크게 다가온 감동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일하시는, 일하고 계심이 너무도 확실하게 보이는 것이었습니다. 그곳은 제가 상상하고 있던 곳과는 감히 비교할 수 없었습니다. 선교센터의 일이 하나씩 하나씩 진행될 때마다 하나님의 사람들을 연결시켜 이루어 가셨던 지난, 지난 몇 년의 역사는 전해 듣는 것만으로도 제 가슴이 벅찼습니다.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이 이곳에서 일하고 계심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주일날 교회에 출석하여 예배드리고 성도의 교제를 나누는 것이 대부분인 저 같은 평범한 신앙인들이 결코 느낄 수 없는 하나님의 일하심이 그곳에는 매 순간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직접 목격한다는 것은 너무도 큰 감동이었습니다.
어, 두 번째 제게 감동으로 다가온 것은 교회는 사람이다라는 명제였습니다. 이번 선교에 참여하신 분들은 총 스물여덟 분이십니다. 연령으로 보면 팔십사 세의 장로님으로부터 열일곱 살의 고등학생까지, 어, 그리고 사는 곳으로 보면 East Coast에서 West Coast까지 미 전역에 퍼져 살고 계시며 제각기 다른 생업을 갖고 살아가는 생전 처음 만난 분들입니다. 공통점이 거의 없는 모임이었지만 선교팀은, 선교팀원 모두는 친형제 자매처럼 지냈습니다. 함께했던 이 주간 동안 우리는 여러 사람을 하나로 묶어주신 하나님의 교회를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개척해서 이 주 만에 문을 닫은 멋진 교회였습니다. 완벽한 교회는 아니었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시는 온전한 교회였습니다. 흩어져 있는 모든 지역, 지역교회가 예수님의 한 몸을 이루는 하나님의 교회임을 경험하는 감동이 제게 있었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제가 단기 선교에서 돌아와서 결단한 것을 나누고 싶습니다. 제가 이번 선교에서 맡았던 사역은 사진과 영상 촬영이었습니다. 여러 팀원들의 얼굴 표정을 담고 현장에서 열심으로 사역하는 모습들을 담았습니다. 그 중에서 집중해서 촬영하지는 않았지만 제 눈으로 담고 제 기억 속에 담아온 아름다운 모습들은 바로 그곳에 계시는 파송 선교사님들의 모습입니다. 본인들의 현지 사역을 하시면서도 또 선교팀을 인도하시느라 많이 지치셨을 텐데 끝까지 저희를 잘 섬겨주셨습니다. 선교팀 한 그룹이 다녀간 후에는 선교사님 모두가 침대에 누워서 영양제를 만든다는 소문이 우스갯소리가 아니라 사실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선교사님들을 위해 매일 기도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동안은 가끔씩 의무적으로 했던 기도가 이제부터는 감사와 간절함으로 그분들의 얼굴을 기억하며 기도할 것 같습니다. 선교센터에서 사역하시는 다섯 가정의 선교사님들을 요일별로 나누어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한 가정 한 가정씩 파송 받으신 순서대로 기도하기로 했습니다. 선교사님들을 응원합니다. 단기 선교에 불러주시고 은혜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